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근본을 보여 주셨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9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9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 구약성경 666페이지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역대하 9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저랑 같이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매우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가 건축한 궁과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이에 그가 금 120달란트와 매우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으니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께 드린 향품 같은 것이 전에는 없었더라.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전과 왕궁의 층대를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들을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것들은 유대 땅에서 전에는 보지 못하였더라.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더불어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제 솔로몬의 지혜에 대한 내용들, 소문난 내용들을 이제 스바 여왕이 확인하는 내용들입니다. 용혜원 시인이 쓴 사자의 지혜에 대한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동물들의 세계에 전쟁이 일어났는데 이제 사자가 총지휘관이 되었고 이제 동물들이 사방에서 몰려 들어왔습니다. 동물들은 서로를 쳐다보며 한심하다는 듯이 수군거렸습니다. 아유, 저 당나귀는 입이 긴 멍텅구리라서 전쟁에 방해만 될 테니 차라리 돌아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유, 저 토끼 같은 겁쟁이가 어떻게 싸움을 한다고 여기에 온 거야. 아유, 한심하군. 아유, 저 개미는 조그만해서 힘도 약한데 어디다 쓰겠어. 코끼리는 덩치가 너무 커서 적에게 다 들통나고 말 거야. 코끼리도 필요가 없어. 이렇게 서로에 대해서 다 단점만을 이야기하면서 전쟁을 어떻게 해야 될지 걱정만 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총지휘관인 사자가 호통을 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시끄럽다. 모두 다 조용히 하고 내 이야기를 잘 들어라. 당나귀는 입이 길어서 내가 나팔수로 쓸 것이다. 그리고 토끼는 걸음이 빠르니 전령으로 쓸 것이고, 개미는 작아서 눈에 잘 안 띄니 적진에 정탐꾼으로 파견할 것이다. 그리고 코끼리는 힘이 세니 전쟁 물자를 운반하는 이로 사용할 것이다. 우리 삶 가운데에 지혜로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단점이 아니라 장점을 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일을 가지고 어떻게 함께 공동체를 세워나가고 그 가운데에 어떤 힘을 같이 모을까를 고민하는 사람이지, 우리는 서로를 봤을 때에 눈에 보이는 어떤 단점을 이야기하는 것이 서로에게 좋을 것이 하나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속한 가정에서, 교회에서, 직장에서 누군가의 단점이 보이십니까? 혹은 나에게 있는 어떤 단점 때문에 좌절하실 때가 있으십니까? 그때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단점이 아닌 장점을 볼 수 있는 귀한 영적인 눈이 띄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와 타인의 장점을 볼 수 있는 눈이 띄어지게 된다면 분명 우리의 이 인생 가운데에 더 풍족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주신 솔로몬의 지혜가 어느 정도로 소문이 났는지 저 멀리 있는 스바 여왕이 방문한 것으로 말씀이 시작됩니다. 우리 1절과 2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1절과 2절 시작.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매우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아멘. 여기서 스바 지역이 어딘가에는 이제 학자에 따라서 조금 다른데, 어떤 사람은 지금의 아라비아 반도 끝에 있는 예멘이라는 사람도 있고 또 이디오피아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쩌면 한때 홍해 사이를 두고 에디오피아가 이 예멘까지 지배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에디오피아는 한때는 참 큰 나라였고 애굽까지 통치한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마 이 스바 여왕이 다스리던 때가 그 전성기 시절이었을 텐데, 에스겔 27장에 따르면 당시 향료와 금, 보석 무역으로 아주 크게 알려진 나라였습니다. 오늘 9장에 또 23절과 24절에 따르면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얼마나 많고 소문이 퍼졌는지 천하의 열왕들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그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위해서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바 여왕 역시 이러한 소문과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예멘이든지 이디오피아든지 그렇게 멀지 않은 나라이기 때문에 최소한 2000km가 떨어진 그 거리를 매우 많은 시종들과 함께 이제 솔로몬을 만나기 위해서 이곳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그냥 오지 않았습니다. 황금 120달란트, 오늘날로 따지면 황금 4톤을 싣고 그렇게 솔로몬을 보러 왔습니다. 그리고 스바 여왕은 진짜 소문대로 솔로몬이 그 정도의 지혜가 있는지 자신들이 오랫동안 준비한 어려운 질문들을 가지고 왔는데, 2절 말씀에 따르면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몰라서 대답하는 것이 하나도 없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예전에는 왕과의 대화에서 시나 지혜 등 이것을 논하는 것이 고대의 외교 관습이었습니다. 당시 솔로몬이 어느 정도 지혜로운 왕이었는가? 열왕기상 4장 32절 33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립니다.
그는 3,000가지의 잠언을 말하였고 1,005편의 노래를 지었고 레바논에 있는 백향목으로부터 벽에 붙어서 사는 우슬초에 이르기까지 모든 초목을 놓고 논할 수 있었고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를 두고서도 가릴 것 없이 논할 수 있었다. 그러니까 솔로몬의 지혜가 어느 정도였는가 하면 노래면 노래, 시면 시, 식물, 동물, 파충류, 동물, 그 물고기에 이르기까지 가릴 것 없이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뭐 한 번만 보면 충분히 그것이 다 이해가 될 정도의 지혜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솔로몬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지혜는 두 여인이 한 아기를 두고 이 아기가 다 나의 아이라고 다투면서 싸웠던 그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솔로몬 너무나 가볍게 그것을 쉽게 해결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대 경전의 주석서로 알려져 있는 미드라시에 이런 이야기도 전해져 내려옵니다. 아마 한 번쯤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느 날 다윗이 반지 세공사를 불러서 나를 위한 반지를 만들되 거기에 내가 큰 전쟁에서 이겨서 환호할 때도 교만하지 않게 하며 또한 내가 큰 절망에 빠져서 낙심할 때에 좌절하지 않고 스스로 새로운 용기와 희망을 얻을 수 있는 글귀를 새겨 넣어라 라고 지시를 합니다. 이에 반지 세공사는 최선을 다해서 아름다운 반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반지 안에 이 다윗이 말한 자신이 큰 공을 세웠을 때에 교만하지 않고 자신이 큰 절망에 빠졌을 때에 새로운 용기와 희망을 얻을 그 글귀를 넣으려는데 맨날 며칠을 고민해도 어떤 글귀를 새겨 넣어야 될지를 모르겠는 겁니다. 그래서 현명하기로 소문난, 지혜롭기로 소문난 솔로몬 왕자를 찾아가서 도움을 요청하였습니다. 그때 솔로몬 왕자가 알려준 글귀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세공사는 이 글귀를 적어서 다윗 왕에게 바쳤고 다윗은 너무나 흡족해하며 큰 상을 내렸다라는 겁니다. 내가 어떤 큰 공을 세우고 전쟁에 큰 승리를 해서 많은 것을 얻게 되었지만 이것 또한 지나가게 될 것이기에 교만할 수 없게 되는 것이고, 혹은 내가 큰 절망에 빠지고 낙심에 빠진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도 이 글귀를 봤을 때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하기에 새로운 용기와 희망을 얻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중에 혹시나 낙심에 빠져 있는 분 있습니까? 절망 가운데 힘든 분 있습니까? 이것 또한 지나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새로운 힘과 용기를 가지고 얼마든지 다시 살아갈 힘을 얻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지혜가 이렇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는 단순한 지혜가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니엘 12장 3절은 지혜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다른 것 아닙니다. 잠언 1장 7절에서 말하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며 고린도전서 2장 6절과 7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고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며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지혜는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심을 믿고 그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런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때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주의 능력이 임하게 될 것이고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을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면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 귀한 지혜가 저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스바 여왕은 자신에게 마음에 있는 이 모든 것들을 다 질문한 이후에 솔로몬의 궁궐을 둘러보게 되는데 정신이 황홀하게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4절과 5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의 상의 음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신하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공복과 술관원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황홀하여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아멘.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과 그 모든 대화를 다 마친 뒤에 궁궐과 여호와의 성전을 살펴보는데 이 왕국 전체에 깃든 질서와 왕의 위엄에 얼마나 놀라웠는지 성신이 황홀할 정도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4절에 나오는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는 이 고대 역본, 즉 70인역이나 시리아 번역 또 라틴어 번역 등을 보면 그의 번제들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즉 여호와의 전에서 솔로몬이 바친 번제물이라고 번역했던 겁니다. 그래서 공동번역과 새번역 성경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이 층계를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여호와의 성전에 올리는 번제물을 보고, 혹은 주님의 성전에서 드리는 번제물을 보고 넋을 잃었다. 스바 여왕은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여호와의 성전 출입에는 아마 금지가 됐을 겁니다. 그래서 성전 안까지는 다 들어가지 못했을 텐데, 지난번 사진으로 봤던 것처럼 이 번제단은 성전의 앞에 있었기 때문에 솔로몬이 제사를 드릴 때마다 그 수많은 번제물을 드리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란 겁니다. 또한 4절을 보니까 궁궐의 일상을 설명해 주는데 그 모든 것을 직접 목격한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부와 권위에 깜짝 놀랐습니다. 일반적으로 소문은 좀 부풀어지기 마련 아니겠습니까? 누군가 지혜롭다고 하더라도 얼마나 지혜롭겠어. 그가 가진 것이 많다고 해도 얼마나 많이 있겠어. 이게 소문이 퍼지면 퍼질수록 부풀어질 것이기에 아마 스바 여왕도 2000km 떨어진 곳에서 소문을 듣고 내가 직접 방문을 해봐야겠다라고 했을 때에도 설마 그 정도는 아니겠지라고 해서 오게 되었는데 직접 와서 보고 들으니까 그 상상 이상이었던 겁니다. 더 놀라운 것은 8절 말씀인데요. 스바 여왕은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이것을 자신이 생각해봐도 솔로몬의 지혜가 그냥 나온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8절 시작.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아멘. 이 말을 믿는 사람들 혹은 선지자나 누가 이야기했으면 그렇게 특별한 말이 아닐 겁니다. 근데 스바 여왕은 이방인 중에 이방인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그런데 이 8절 말씀에 스바 여왕이 솔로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하는 게 무엇입니까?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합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당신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하는 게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놀랍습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가 참 대단합니다. 스바 여왕은 전혀 하나님을 모르는데 솔로몬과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솔로몬이 자신이 이룬 모든 것들은 어렸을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모든 지혜 가운데에 이루어졌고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응답이다라는 이야기를 했을 거기에 이 모든 이야기를 들은 스바 여왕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합니다. 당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왕으로 삼으셨군요 라고 지금 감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세상의 것과는 차원이 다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땅콩 박사로 불리우는 조지 카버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는 미국의 제1의 식물학자이자 농학자이고 또 과학자였는데 마틴 루터킹 목사를 싫어하는 백인은 있어도 이 조지 카버를 싫어하는 백인은 없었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흑인과 백인 모두에게 존경을 받았던 인물입니다.
당시 미국에서 가장 비천한 흑인 노예로 태어났던 이 조지 카버는 미국에서 지금 현재 가장 존경받는 사람들 중에 한 명이 되었는데, 그 비밀을 요약한다면 다른 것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자기의 일에 능숙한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받은 사람이라는 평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조지 카버가 미국에서 이 남북 전쟁이 한창이던 1964년 작은 농장에서 태어납니다. 어렸을 때부터 숲에서 노는 것을 참 좋아했는데 자연을 유심히 관찰하다 보니까 어느새 거대한 이 자연세계와 자연현상을 알고 싶은 욕구가 솟구쳤습니다. 그래서 온갖 풀과 꽃을 장난감처럼 가지고 놀다 보니까 어느새 동네에서 식물 의사로 이렇게 소문이 납니다. 공부를 하고 싶어서 뭔가 지혜가 있었기 때문에 공부를 하고 싶어서 간신히 링컨 학교에 갔는데 거기에서는 정말 기초적인 읽기와 산수밖에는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당시에는 흑인과 백인의 차별이 너무나 심했기 때문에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일과 공부를 반복하다가 인디언에게 이제 땅콩이라는 것을 받아 알게 됩니다. 그러던 중에 하일랜드에 있는 대학에 지원해서 합격을 했는데 그곳에서 총장이 그가 흑인인 것을 알고 다 그냥 그대로 취소시켜 버렸습니다. 크게 낙심한 그는 네스 평야의 땅을 5년간 개간하면 소유권을 얻을 수 있다라는 소식에 그곳에 가서 농장 일을 2년 가까이 하며 계속해서 땅과 식물을 연구하였습니다. 생각처럼 농장 일이 잘 되지 않아 그것도 잘 못하게 되었고 나중에 아이오와주로 가서 요리사로 또 일하게 되었는데 이곳에서 그의 인생이 바뀌게 됩니다. 그가 교회에 가서 밀홀랜드 의사를 알게 되었고 그가 하나님이 주신 이 조지의 재능을 알아보고 심슨스 대학에 추천을 해준 겁니다. 역사상 두 번째 흑인 학생으로서 이제 그 심슨스 대학에 가서 학사와 석사 학위를 받게 됩니다. 졸업할 때쯤에 농학 분야에서는 그가 실력이 뛰어나다는 것이 알려지게 되어서 이곳저곳에서 초청을 했는데 조지 카버의 마음에는 마리아 아줌마가 했던 딱 한 가지 말이 계속해서 맴도는 겁니다. 내가 배운 것을 우리 동족에게 가르쳐라. 네가 배우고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를 우리 동족 흑인들에게 꼭 가르쳐야 된다라는 말이 떠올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향한 예비하신 길이 있을 것이고 때가 되면 알려줄 것이라는 이 생각 중에 흑인들의 배움터로 알려진 터스키기 학교로 가게 됐습니다. 근데 학교에 가보니까 당시 흑인과 백인의 차이가 너무 심했기에 변변한 실험실도 없고 실험기구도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당시 남부지방은 약 100년 동안 주로 목화 재배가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목화 농사라는 것이 몇 년만 지나면 땅을 황폐하게 만들었고 소출은 줄어들기 되었습니다.
땅을 살리기 위해서 조지는 목화 대신에 콩 농사를 그 농부들에게 다 권하였습니다. 땅을 살리려면 그 가운데에 땅 속에 있는 질소 화합물을 이제 빨아들이는데 유일하게 콩만 공기 중에서 질소를 흡수해서 땅에 공급하는 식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당시에 돈도 안 되고 쓸데가 없는 땅콩을 심으라는 말에 사람들은 듣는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조지 카버는 포기하지 않고 농부들을 설득하고 계속해서 교육합니다. 그렇게 한 명씩 한 명씩 조지 카버의 말을 듣고 땅콩을 심었고 이제 땅콩이 풍년을 이루었습니다. 땅도 잘 회복이 되었는데 너무 또 땅콩이 많이 나니까 이것을 어떻게 팔아야 될지가 또 문제가 된 것입니다. 조지 카버는 이 넘쳐나는 땅콩 때문에 고민하며 어느 날 숲속에서 평소처럼 새벽에 거닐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질문합니다. 하나님, 도대체 이 세상을 왜 만드셨습니까? 그러자 하나님이 이렇게 대답하시는 겁니다. 너는 그깟 너의 작은 소견을 가지고 너무나 큰 것을 알려고 하는구나. 그러지 말고 너한테 어울리는 것이나 물어보거라. 그러자 카버가 이렇게 다시 질문합니다. 하나님, 그렇다면 왜 사람을 만드셨습니까? 그러자 또 하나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너는 아직도 내가 감당하지 못할 것을 묻고 있구나. 쓸데없는 거 말고 네가 마음속으로 진정 원하는 것이나 물어보거라. 그러자 카버가 이렇게 질문합니다. 하나님, 그렇다면 도대체 땅콩은 왜 만드셨습니까? 그러자 하나님이 그래, 그게 너랑 어울리는 질문이다 라면서 하나님이 땅콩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알려주시기 시작하는데, 그때부터 이제 땅콩을 연구할 때에 몇 달 동안 밤낮을 가리지 않고 연구한 결과 이 땅콩으로 사탕을 만들고 버터를 만들고 잉크를 만들고 물감을 만들고 구두약을 만들고 연고, 크림, 종이, 대리석 등을 포함해서 무려 105가지의 음식물과 200가지의 새로운 제품을 만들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로 인해서 그 지역에 있는 땅콩 산업은 엄청나게 성공하고 미국 경제도 활성화됐고 흑인 노인들을 괴롭혔던 이 목화 재배의 지식 구조도 경제 구조도 다 종식되었다라는 겁니다. 한 의원이 이 조지 카버에게 도대체 이 땅콩을 가지고 어디서 이 많은 것들을 만드는 법을 배웠습니까? 라고 묻자 조지 카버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성경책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만물을 주셨습니다. 그것을 잘 사용하라고 말씀하셨고 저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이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고백했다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솔로몬에게 주셨던 그 하나님의 지혜는, 조지 카버에게 주셨던 그 지혜는 여전히 오늘날 믿음으로 살고자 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에게 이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자녀 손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이와 같은 하나님의 지혜가 충만하여서 이 세상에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로 자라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와 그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동해교회 성도님들과 자녀들을 통해서 이 땅에 보여지며 그것이 자신의 유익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 땅의 선한 영향력으로 조직화와 같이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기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에게 이것을 항상 말해주고 전해주고 기도해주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귀한 날 허락하여 주셔서 주의 성전에 새벽부터 나와 하나님께 묻고 질문하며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게 해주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솔로몬에게 주셨던 그 지혜, 조직하바에게 주셨던 그 놀라운 지혜를 통해서 세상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세워져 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오늘을 살아가는 저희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하나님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지혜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어디를 가든지 말할 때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을 하게 하시고, 우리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눌 때마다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잘 이야기하며 누군가를 세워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군가를 볼 때의 단점이 아니라 장점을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그 장점을 잘 이야기해 주므로 공동체를 세워가며 모든 만남 가운데에 선한 하나님의 뜻이 보여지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수술을 하고 또 수술을 오늘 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수술하신 분들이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수술을 받는 그 가정 가운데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심으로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또한 경제적으로 또 심적으로 또 우리 영혼이 깨끗하게 회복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 앞에 11조 헌금을 드리며 감사헌금을 드리며 일천번제를 드리는 귀한 분들이 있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빠르게 회복시켜 주기를 기도하며 자녀들의 선하신 길로 인도해달라고 주님 품으로 돌아오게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일천번제를 드리오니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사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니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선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저희들이 믿음을 고백하며 살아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충만하심이 오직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에 매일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우리 자녀 손들 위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어르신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실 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이 세상을 조금 더 선하게 밝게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진정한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만나는 사람들에게 단점이 아니라 장점을 말해주며 세워갈 수 있는 믿음의 말을 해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어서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이렇게 주의 성전에 나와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해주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조금 잘 됐다고 해서 교만하지 않게 해주시고 좀 어렵다고 해서 절대로 낙심하지 아니할 수 있도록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는 그 이야기를 저희들의 마음에 새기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하신 하나님께서 저희의 삶을 인도하심을 믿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대할 때에 선하게 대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생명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오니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이 믿음의 유산을 나눠줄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구원의 은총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합력하여 선을 신에게 감사하며 수술을 잘하게 하셨으니 빠르게 회복시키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의 앞길을 선하시기를 인도하시고 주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사 우리 사랑하는 자녀의 앞날 가운데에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요 무슨 일을 선택하거나 이야기를 나눌 때에 하나님 아버지 실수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다른 사람의 단점을 이야기하며 깎아내리지 아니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로 말미암아 영적